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요런 전자제품이라든가 기타 뭐 여러가지 분해하면서 나오는 구리 부품 있지 않습니까? 요걸 오늘 작업을, 이거 뭐 늘상 매일마다 하는 건데 조금 조금씩 합니다. 뭐 모아놨다가 이거 뭐 한목에 많이 할 수는 없고 하루에 할 수 있는 양만 뭐 한 시간 투자해서 뭐 할 수 있는 양만 이렇게 매일마다 조금 조금씩 합니다. 예. 근데 이것도 티끌모아 태산입니다. 여러분들 이걸 갖다가 무시하면 안 됩니다. 물론 시급이 안 나오는 그런 작업이지만은 그냥 뭐 장시간 이렇게 투자하는 것보다 매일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해 놓으면은 거기 뭐 열흘이고 한 달이고 이 모아 놓으면 상당한 양이 됩니다. 예, 오늘 뭐 양은 요 정도만 할 것이고요. 지금 원래는 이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예, 굉장히 많습니다. 이게 금방 모아집니다. 이렇게 이 찜통에 이게 높이가 무게로 따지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무게죠, 이게. 그러면 구리를 순수한 무게를 추출하면은 또 양이 적어지겠지만은 하여튼 간에 이런 주로 이런 걸 갖다가 뭐 작업철이라고 하죠. 예, 구리하고 철이 섞여 있는 걸 말하는데, 예, 오늘 구리를 이렇게 항상 추출해서 이렇게 모아 놓습니다. 제가. 예, 티끌 모아 태산 이것도 모아 놓으면 꽤 양이 상당한 양이 됩니다. 이것도 오늘 그래서 어떤 것을 해보려고 하냐면, 자, 여기서 제가 오늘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종류별로 많은데 다는 소개 못 시켜드리고, 예, 무작위로 뭐 그냥 몇 움큼씩 꺼내 가지고 합니다. 예, 오늘은 그래서 여기 놓은 것 중에 뭐 이런 것도 있고요, 이런 것도 있고, 또 뭐 이런 것도 있고요, 예, 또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종류가 여러 가지죠. 보시면은 종류가 뭐 다양합니다. 또 뭐 이런 것도 있고, 하여튼 종류가 이런 것도 있고, 예, 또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종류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이렇게. 예. 그리고 각종 뭐 전자제품에는 다 이런 구리 부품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이게. 예, 안 들어있는 곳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.
어떤 전자제품을 뜯더라도 조금만 보면 뭐 기판이 나올 수도 있고, 안 그러면은 모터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컨트롤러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다 들어갑니다. 예, 구리가 안 들어가는 전자제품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린 이렇게 전자제품을 추출하면은, 예, 부품을 추출하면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뭐 모으다 보면은 또 이런 거는 사실 매일마다 하지 않으면은 이 뭡니까, 공급은 많이 되는데 이게 자꾸 자꾸 쌓이다 보면은 따라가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해야 됩니다. 매일마다. 매일마다 하는 양이 이렇게 정해지 한 요 정도 양을 매일마다 합니다. 요 정도 양은. 예. 하는데 이게 한 두세 개나 이렇게 전자제품을 분해하지 않습니까? 분해하면 또 그만치 또 놓고 또 놓고 <laughs> 계속해서 쌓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이걸 하다 보면은 한 달 정도 되면은 굉장한 양이 됩니다, 이게. 예, 티끌모아 태산의 근본적인 원초적인 어떤 그런 진리를 알 수 있다. 예. 그렇게는 뭐 말하자면 이제 티끌모아 태산의 그 어떤 결과물을 증명할 수 있는 가장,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구리 작업입니다. 예. 이거 실체적으로 놓으니까요, 그게. 그래서 오늘 뭐 다는 못 보여드리고요. 요 하는 장면과 이제 하는 결과물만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예, 설명은 됐고요. 예, 이따가 요 정도 양이면은 어느 정도 나오는가 요걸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걸 사실 하려면은 좀 1시간 정도 걸립니다. 예, 이걸 뭐 1시간 동안 다 담을 수 없고 뭐 똑같은 반복적인 작업이고, 예, 하는 방법은 뭐 여러분들한테 예전에 많이 보여드렸고요. 예, 그래서 결과물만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라디오를 켜놓고, 요 지금 라디오, 예, 요 달아놨는 거, 예, 저번에 작업을 했는 거 요게 보이시죠? 요걸 요렇게 키면은 바로 나옵니다. 요게 요 켜놓고 음악 좀 들으면서 그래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저런 거는 다 주는 거죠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
예, 작업을 지금 거의 다 했습니다. 예, 상당히 재밌고 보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십시오. 이게 제가 항상 말하지만 자원 추출은 뭐 쪼잔하면 좋습니다. 쪼잔하게 뭐 보일지라도 사람이 뭐 이렇게 시급으로 생각하고 이렇게 아 너무 쪼잔하다, 저런 것까지 다 추출하냐 이렇게 말하는 것은 참 이 자원 추출의 의미에서 보면은 잘못된 생각입니다. 예, 아무리 나사 하나, 우리가 흔히들 이런 자원 추출하면서 나사 하나 이런 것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. 예, 이게 외국이고 우리나라 같이 좀 부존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이런 거 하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, 이것이 하나의 뭡니까? 자원 추출의 의미다. 자원이라 하는 것은 쪼잔할수록 좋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재밌는 거 하나 한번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제 다 끝났으니까 여기는 이제 폐기물이 나오죠. 여기에서 폐기물에서도 여기 이제 자원이 또 나옵니다. 이런 부분은 철이고요. 예, 요런 철 같은 거, 요런 게 나옵니다. 이런 게. 예, 요런 것도 다 자원이니까 요거는 나중에 이제 또 해야 되고요. 재밌는 거 하나 내가 말씀드려 볼게요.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제가 이제 다른 거는 다 깨 가지고 하고 했는데 두 개는 이제 이렇게 한번 풀어봤습니다. 보통 보면 이렇게 깨면은, 이렇게 이제 깨면은 쉽죠. 이게 깨가지고 두드리 깨면은 단 몇 초 만에 이렇게 분리가 되죠. 단 몇 초 만에. 하지만 이제 이렇게 원상태에서 이렇게 풀어서 하면은 요런 식으로 나오죠. 예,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 이제 과연 어느 정도 수율이 나오는가 한번 볼게요. 자, 원래가 다 감겼을 때는 43 나오지 않습니까? 지금 이렇게 43g 나오죠. 근데 이제 43g 중에서 구리만 14g 나옵니다. 예, 43g에서 총 43g에서 구리만 13g 나옵니다. 예, 여기 이제 무게가 30g 나오죠. 여기 무게가. 그렇게 구리량은 이렇게 미약하다. 그래도 구리가 많이, 많이 나오죠, 이게. 그리고 이제 뭐 이런 거 굵은 거 말고 이렇게 잔잔하게 노는 거는요. 예, 잔잔하게 노는 거는 어떤 게 있냐면은 제가 요 두 개 남겨놨는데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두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요런 거 하실 때, 자, 요렇게 이제 세 개는 뽑고 지금 한 개 남겨놨는데, 요런 거 할 때는요, 요렇게 가는 거는 이런 뾰족한 나사일수록 좋습니다. 이게 좀 갈면 뾰족한 나사 같은 거, 저 송곳 있지 않습니까? 뾰족할수록 좋습니다. 그럼 요게 집어넣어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약한 거 있지 않습니까? 약한 거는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뜯깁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몇 초만 하면 되죠. 이게 저도 이걸 뭡니까? 미니 드라이버로, 미니 그 뭡니까? 그 미니 그라인더 있지 않습니까? 샀지 않습니까? 그걸로 해봤는데 그걸로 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속도가 빠릅니다. 이렇게 차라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딱 뽑아내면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이게 오히려 속도 면에서는 몇 초 걸리죠. 이게 이렇게 뽑아내면 되고요. 이렇게 뽑아내면 되고, 이제 요런 경우에 좀 굵은 거 있지 않습니까? 약간 선이 굵은 거는 이게 안 뽑힙니다. 이렇게 한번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선이 굵은 거는, 선이 굵고 이렇게 많이 감겨 있는 거는 이게 이렇게 당겨 가지고 안 끊깁니다. 이게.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은, 그럴 때는 제가 요 두 가지 방법인데, 요걸 난간한 이유가 요렇게 조금 나사 요걸 집어넣어 가지고요, 이 제끼 가지고요, 이것도 뭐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. 요렇게 놓고, 그 다음에 구멍을 좀 만들어 놓고 제끼 가지고요, 그 다음에 이빠로, 그죠? 이빠로 잘 보십시오. 이빠로 위에 대고요. 딱 하면 딱 소리 나죠. 이렇게. 예? 그러면 갈라집니다. 이렇게 양옆에 갈라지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갈라집니다. 그래가지고 딱 갈라놓고 이렇게요. 자, 완벽히 갈라놓고 반대쪽에서 잘 보십시오. 이렇게 당기면은, 예, 이렇게 나옵니다. 이게 시간이 별로 안 걸리죠. 오히려 이게 시간이 절약되더라고 이게. 예, 그라인더 작업을 하니까, 예, 그라인더 작업을 하니까 시간이 오히려 많이 잡아먹고, 예, 그래서 요 방법이 좋고요. 그라인더는 뭐 딴 거 사용할 또 용도가 있으니까. 자, 그래서 오늘 작업을 마쳤습니다. 이렇게 요 폐기물로, 물론 요런 거 전부 다 자원이 되는 것도, 요런 건 또, 재밌는 또 이게 뭐 일상적으로 하는 건데 자꾸 하다 보니까 어떤 것이 속도가 빠르냐, 어떤 것으로 하면은 자꾸 이제 여러분들도 터득하시면 됩니다. 예, 제 방법이 옳다 그러다 뭐 이런 것보다는 가장 시간이 단축되면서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요령이 나옵니다. 이게. 예. 뭐 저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제가 하는 거 해보니까 속도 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시간이 단축된다. 요런 방법이 시간이 단축된다 보고, 요거는 이제 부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제가 아까 실험하기 위해서 한 개 안 가는데 요거는 부숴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거의 뭐 다 푸는 거니까 그 애로사항이 없습니다. 진짜. 예. 예, 이런 것도 전부 다 풀면 되고, 요런 거는 좀 큰 거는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큰 거는 아까 이거 하고 똑같습니다. 예, 큰 거 어디 갔노? 큰 거 이런 거는 또 이걸로 맨 마찬가지로 집어넣어서 제끼 뿌리면 됩니다. 하나하나 풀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 이것도 하나하나 풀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감겨 있지 않습니까? 요게 감겨 있는 거 요게 집어넣어 가지고 틈으로 요 빼줘갈 수도 좋습니다. 집어넣어서 땡기 뿌리면은요 끊기거든요. 뭡니까? 구리가 원체 얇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풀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건 이렇게 굉장히 많이 나오죠. 어차피 이쪽은 폐기물이고. 그 아까 보여줬던 초반의 장면에서 이제 구리가 추출됐는 것이 완벽하게 100% 추출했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하루에 1시간 이렇게 투자하시면은, 예, 되고요. 요걸 갖다가 뭐 밥 먹듯이 매일마다, 예, 운동 삼아서 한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은 한 달 동안 모아 보십시오. 요 양을 한 달 동안 모으시면은, 근데 이걸 그러면 양이 이런 것이 어디 나오냐? 그렇게 자꾸 이제 이렇게 폐기물이라 이런 걸 주워 가지고 뭐 이렇게 뭐 라디오라든가 뭐 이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? 각종 라디오라든가 뭐 하여튼 각종 뭐 면도기, 전자제품 뭐 하여튼 모터가 들어가는 거, 쪼매난 모터가 들어가는 모든 전자제품에 이런 구리가 안 들어있는 이런 것이 없습니다. 예.
안 해서 그렇지. 예. 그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뭐 그런 걸 모아놨다가, 예. 처음에는 좀 모아놨다가 계속해서 이렇게 뭐 밥 먹듯이 운동 삼아 가지고 하시면은 요거 지금 1시간 했지 않습니까? 그죠? 요걸 갖다가 계속해서 이제 하시면은 나중에 이제 어떻습니까? 한 달 모았다고 가정해 봅시다. 양이 어느 정도 나오겠습니까? 엄청난 많이 나오겠죠. 여기서 플러스 이제 굵은 구리 있지 않습니까? 뭐 선풍기라든가 냉장고라든가 아니면은 전자레인지라든가 변압기라든가 이런 큰 변압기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데서 노는 굵은 구리하고 이렇게 또 뭐 밥솥이라든가 뭐 이런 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? 굵은 구리 좀 이렇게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, 그런 거하고 여기 플러스 이렇게 해주면은요 금방 한 자루가 됩니다. 한 자루 되면은 또 한 15만원 이렇게 되죠. 예, 그렇게, 예, 이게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. 이게. 예, 뭐 구리로 돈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거는 일단은 무조건 이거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구리는 어디 도망가는 거 아닙니다. 금하고 마찬가지입니다. 금도 그 이제 본 플레이팅 되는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것도 모아놓으면 됩니다. 무조건. 예, 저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게 뭐 당장 이게 돈입니까? 이게 지금 이게 우리가 현찰로 따지면 이게 당장 이게 이거 들고 가가지고 라면 하나 살 수 있습니까? 못 삽니다. 지금 당장. 이걸 돈으로 바꿔야 이제 이게 뭐 우리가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저축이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예. 집에 뭐 금송아지 100마리 있으면 뭐 합니까? 예. 그거 금송아지 들고 가가지고 슈퍼 가가지고 라면 한 개 못 삽니다. 예. 그걸 현금화 시키는데, 그거는 그렇지만 그거는 곧 돈이다. 금도 돈이고 구리도 돈이고 돈입니다. 그러니까 모으면 됩니다. 무조건. 예. 언젠가 말해준다는 겁니다. 예. 금시세가 좋을 때 이렇게 금시세는 금이라든가 구리 이런 것들은요, 하루하루마다 그 시세가 나옵니다. 하루하루마다 다릅니다. 어제 8,000 했다면 오늘 8,500원 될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. 그래, 무조건 저축하시면 됩니다. 티끌 모아 태산 무조건 저축하십시오. 예, 오늘은 예, 구리 작업, 미니 구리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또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또 댓글 남겨주시고요. 앞으로도 이제 조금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면 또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 건강하십시오.